자, 안녕하세요. 사이버 데몬과의 보스전을 녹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알 지금 다 풀로 채웠고, 처음에 뭐로 싸우지? 어, 처음 딜러 로켓으로 합시다. 아, 이것도 먹고 싶은데 탄이 다 차가지고. 갑시다. 아프리카 녹화 키니까 프레임이 오십으로 떨어지네. 안 좋은데. 어허. 에헤, 입장 중인데 이 자식아. 살살해라. 아. 어허. 로켓으로 안 될 것 같은데. 데미지 상당하네요, 이거. 워워워! 깜짝이야. 아, 정말 맞았어. 아. 오, 상당히 좋네. 안 맞는 위치에서. 아! 어, 아파. 마무리해 보실까? 마무리다. 푹! 헛! 은근 쉬웠는데? 다들 어렵다고 했는데. 어우. 여긴 어디? 그렇지, 부활 한번 해줘야지. 아! 아, 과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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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또, 또. 빠샤! 먹어주시고요. 어, 스턴 먹었다. 아, 잠깐만, 너무 맞으면 안 돼.
이건 아니지. 어, 야, 야, 좁자, 너무. 어, 안 맞았다, 아싸. 어우, 씨, 아, 아, 아. 슈퍼 샷건으로 간다. 야, 잼작전 뜨자. 어, 잠깐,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 야, 임마, 너, 어디 가니? 새끼야. 아, 새끼, 아이씨. 어, 뭐야. 음, 헛, 헛, 헛. 그니까 이걸로 잡아야겠네요. 어, 총알 떨어졌다. 총알, 총알, 총알 먹어, 총알. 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아! 재도전. 앙기모띠. 역시 어렵네. 그러게 총알 먹을, 아, 근데, 아, 총알이 안 먹어져서 놀랐어, 근데 나. 아, 과일 끝내주는구나, 이게. 아, 지금 알았다. 아! 오! 깜짝이야. 똑똑이. 빠샤. 아, 저거 어떻게 피해야 돼, 저걸? 먹어, 먹어, 먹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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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어. 아, 또 저거야, 씨. 아, 어떻게 피해, 저거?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피해야 돼? 계속 뜨니까 이게, 유- 뭐냐, 유도 성능이 꽤 좋던데, 아까 에이아이가. 아, 짜증나네. 아, 짜증나. 남자의 무기로 간다. 아, 아, 너무 아파. 이 씨발. 이 씨발. 이 씨발. 야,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야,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 아파, 씨.
아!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 아, 마우스 진짜. 아, 저거 또 저거 또 저거, 씨. 봐봐, 아우! 이거 어떻게 안 죽었네? 경직 먹이고요. 이거 한 대 때려주시고요. 또 경직 먹이고요. 또 한 대 때려주시고요. 아, 뭐야. 마우스 씨벌! 막타다! 빠샤! 후! 꿇어라. 씨불로마. 어. 후! 아우, 힘들다. 깼다. 뭐, 다크소울에서 그런지 멘탈 정도야 뭐 막 당연히 단련돼 있었고, 이제 사격 실력이 문제인데. 에, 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아, 녹화 종료. 에, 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아, 녹화 종료.